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활 맥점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1급에서 5급 사이입니다. 이 바둑판에 보이는 이 흑 5점을 살려내는 문제입니다. 이 실전이라면은 당연히 그냥 죽어있는 돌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갔을 그런 형태이지만 여기서는 정말 간단한 그런 사활의 맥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그럼 시작 전에 아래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고요. 우선 이 형태는 안쪽에서 자체적으로 집을 내고 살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물론 이렇게 치받는 수가 선수가 되죠. 한 점을 끊을 수가 있으니까요. 백은 위쪽을 이어줘야 되는데 아래쪽으로 빠지는 것까지는 선수 교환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러고 나서 최대한 궁도를 벌리는 것이 이렇게 빠지는 수가 되지만 보시다시피 3궁이기 때문에 알기 쉽게 치중 한 방으로 흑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떤 수가 이 흑을 살리는 묘수가 될까요? 그 첫 번째 수는 바로 이 자리를 단수를 치는 것이고요. 이 때리는 것까지는 서로 외길 수순입니다. 여기서 묘수가 등장하는데 그 수가 바로 이 자리를 입구자로 들여다보는 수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수의 의도는 일단 끊어서 단수 치는 거랑 그냥 단수 치면은 이 한 점이 자충이기 때문에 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먼저 들여다보면서 끊음을 노리는 거죠. 차이점이 있는데 여기서는 백이 한 점을 끊더라도 이제는 안쪽으로 끊는 것이 아니라 뒤로 단수 쳐서 연결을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이을 수가 없죠. 자충이기 때문에 백이 먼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점을 따내야 되고 이렇게 일선을 때리면서 건너가기 때문에 깔끔하게 연결이 되죠. 그렇다고 해서 백이 이 자리를 또 이을 수도 없네요. 바로 위쪽으로 끊어가 버리니까 이번에는 이 석점이 자충에 걸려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보다 더 크게 백이 잡히면서 흑은 연결하면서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수 칠 때 때리는 거 어쩔 수 없고 여기서 들여다보는 이 기민한 한 수가 문제로 풀면은 굉장히 쉽게 보이는 수지만 실전에서 마주쳤을 때 생각보다 떠올리기 어려운 수단인 만큼 훈련을 통해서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 그런 맥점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끊으면 바깥쪽을 쳐서 일선으로 건너갈 수가 있고요. 이어주면 위쪽을 끊어서 자충으로 백을 끊어서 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